네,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이 년 Industry Credit Outlook 건설 부문 발표를 맡은 한국기업평가 성태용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건설산업은 분양시장 호조가 시작되겠습니다. 그러나 이제 정책 방향성이 계속 부담 요인으로 작용하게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이천이십일 년부터 되짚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은 주택가격 상승이 주된 부동산 시장의 주된 요인이었습니다. 이천육 년 실거래가 집계를 한 이래로 아마 이천이십일 년은 가장 높은 실거래가 상승률을 기록한 해가, 해로 기록이 될 것 같습니다. 인천, 경기와 같은 수도권을 중심으로 전국적인 주택가격 상승세가 지속되었습니다. 이런 주택가격 상승에 힘입어서 분양시장과 건축 수주도 호조세를 나타냈습니다. 가운데 차트에 보신 것이 이천이십일 년은, 이천이십 년은 건설 수주가 역대, 역대 가장 높은 기록을 차지한 해였습니다. 올해 이천이십일 년도 아마 이백조 원을 상회하는 건설 수주를 기록하게 될 것 같고요. 지금 특히나 물류센터, 반도체 공장과 같은 비주거형 건축을 중심으로 건설 수주가 견조하게 유지가 되, 되고 있습니다. 이천, 이에 힘입어서 이천십팔 년 이후 감소하던 국내 건설 기성도 증가세로 전환되었습니다. 물론 최근 원자재 가격 상승이 기성액 증가에 영향을 일부 주, 준 점도 있지만 전체적으로는 거-, 이제 수주와 기성 모두 증가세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먼저 건설사의 주된 사업 부문인 주택 부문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도에도 견조한 분양시장이 지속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분양 건축 수주 호조에도 불구하고 인허가 증가세는 제한적인 부분에 그쳤습니다. 그에 따라서 괴리가 좀 심화되었는데요. 어쨌든 이천이십이 년부터는 늘어난 수주를 바탕으로 착공이 점진적으로 증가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수주가 크게 늘어난 점은 규제 변화를 앞두고 지방 쪽에서 정비사업 수주가 크게 늘어난 데 따른 영-, 영향이었기 때문입니다. 어, 일단 점, 점진적으로 이제 착공 물량이 늘어나면서 기성액 증가로 이어지게 될 것 같고요. 어, 이천이십이 년도에도 전국적으로 봤을 때는 주택 입주와 분양 물량은 소폭 증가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입주는 좀 소폭 증가를 하겠지만 다만 이제 걱정스러운 점은 서울과 같은 지역에서 올해 분양이 많이 부진했었기 때문에 입주가 좀, 입주 물량 자체는 좀 크게 늘어나기는 힘들어 보이고요. 특히 이제 내년 상반기 이후에 계약갱신 청구권이 말소된 이제 물, 전세 물량들이 쏟아져 나올 경우에 전세 시장 전체의 불안정성을 키울 수 있어서 이 부분은 다소 리스크 요인으로 작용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특히나 일만 사천 세대에 불과한 미분양을 고려한다면 일단 분양시장 자체는 계속 호조를 나타낼 것 같고요. 건설사 입장에서도 분양을 할 수만 있다면 분양 충분히 매출로 이어질 수 있는 요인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중요한 리스크 요인도 남아 있습니다. 내년 대통령 선거와 지방선거 두 가지 주요 선거가 남아 있는데요. 이런 선거들 이제 결과에 따라서 부동산 정책의 기조의 변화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지금 정책적으로 봤을 때 양쪽 진영의 정, 그 부동산 정책에 대한 입장이 크게 다르다 보니 정책 방향도 크게 달라질 수 있고, 세부적인 각론에 들어가서는 디테일하게는 좀 다른 방향이 나타난다면은 어, 이 정책 기조에 따라서 주택시장도 크게 변도, 변화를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또 당장은 이제 선거를 말씀드렸지만 현재 올 하반기부터 지금 시행되고 있는 대출 규제와 같은 이 금융 조달이 내년에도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최근에 보도에 따르면은 내년도 가계대출 증가세도 올해보다 낮은 수준에서 결정이 될 것 같고요. 그렇다면 전체적으로는 이제 금융 소비자들의 이 가계 조, 금융 조달 자체가 차질을 빚으면서 전체적으로는 이 분양 대금이라든지 중도금, 잔금과 같은 이런 장금, 그 대금 마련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어서 이 부분도 리스크 요인으로 작용하게 될 것 같습니다. 네, 또 다른 주요 사업 부문인 해외와 공공사업 부문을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해외 부문과 공공 수주는 증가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지만 채산성을 기대하기는 좀 어려워 보입니다. 일단 최근에 유가가 회복되면서 에틸렌 등과 같은 화공 부문 수주 여건이 좀 개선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유가 변동성이 커져서 다만 좀 변수가 남아 있습니다만은 다만 재정 여력들은 많이 늘어나고 있는 것 같고요. 공공 부문도 지금 철도와 도로와 같은 대형 예타 면제 사업들이 이제 내년부터 본격화되는데 그에 따라서 수주 착공 부문은 이제 늘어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코로나 확산과 같이 이런 공정 지연이 발생한다면 원가 부담이 재차, 재차 늘어날 수 있고요. 또 공공 부문에서도 사실은 큰 폭의 수익성 개선은 어렵기 때문에 전체적으로는 매출을, 부족한 매출을 메꿔주는 역할을 하게 되리라 지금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어, 한 가지 더 말씀드릴 부분은 공공주택 부문인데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선거 결과와 관계없이 이런 공공 쪽 임대주택 공급은 확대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 몇 년간에 걸쳐 공공임대주택 쪽 착공은 일정 수준을 유지해왔었는데 내년도에 주거난이 좀 더 심화된다든지 한다, 또 뭐 이런 변수들이 발생을 한다면 전체적으로는 임대주택 착공이 크게 늘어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네, 그래서 내년도 주요 리스크 요인으로는 코로나가 재확산되어서 공정 지연으로 이어지는지, 그리고 국내 정부의 에스오씨 예산이 집행이 지연된다든지 하는 요인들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 실적은 이천이십일 년 수준을 유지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말씀드렸다시피 현재 분양된 그 주택공사 기성을 통해서 양호한 수익성이 유지될 것으로 지금 판단을 하고 있고요. 또 이렇게 현금 창출력을 바탕으로 재무구조 개선세도 지속되면서 지금 주요 저희가 보고 있는 EBITDA 마진 그리고 부채 비율과 같은 재무 안정성 지표들도 이천이십일 년 수준을 유지할 것으로 지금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리스크로 저희가 지금 예상할 수 없는 리스크 요인으로 판, 보고 있는 것은 자체 사업이라든지 사업 다각화 과정에서 투자가 과도할 경우에는 재무 안정성에 심대한 영향을 줄 수 있어서 이 부분은 모니터링을, 모니터링 대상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 등급도 중립적으로 한, 한, 전망하고 있습니다. 올해 저희가 등급은 당초 중립적으로 예상을 했었습니다만은 업체별로 실적과 재무 안정성 개선에 차별화가 나타나면서 전체적으로는 좀 우상향하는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도에도 중립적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이제 뭐 부동산 정책 변화라든지 개선된 재무구조가 유지되는지 이를 따라서 개별 업체별로 좀 더 다른 변화가 나타날 수 있고요. 특히나 개별 업체별로 이런 변화하는 환경에 대해서 충분한 재무 완충력을 확보했는지에 따라서 신용등, 신용등급에는 다른 방향성으로 나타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현재 저희가 지금 부정적 전망을 부여를 하고 있는 회사는 일 개사입니다. 쌍용건설이고요. 트리플 B의 부정적 전망을 부여를 하고 있는데 실적과 재무구조가 개선되는지 여부를 저희가 모니터링을 하고 있습니다. 긍정적 전망이 부여된 업체는 지에스건설, 대우건설, 동부건설 삼 개사고 지에스건설과 동부건설 같은 경우에는 개선된 재무 안정성이 유지되는지 그리고 실적이 이제 유지가 될 수 있는지를 저희가 좀 모니터링을 하고 있고, 대우건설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이제 중흥 계열로 인수 계약이 체결이 되었는데 실제로 이 인수에 따른 그 리스크가 전이되는지, 전이되는 게 없는지 여부를 저희가 살펴보고 있는, 살펴보고 등급에 반영할 계획입니다. 네, 이천이십이 년 주요 크레딧 이슈로는 크게 두 가지를 꼽아보았습니다. 첫 번째로는 부동산 정책 기조가 변할 때 분양 위험이 과연 확대될 가능성은 없는지 하는 것입니다. 지금 건설사 실적의 대부분이 주택 이 분양 사업에서 발생을 하고 있기 때문에 분양 위험이 확대가 된다면은 실제로 건설사의 실적과 재무구조에 심대한 영향을 줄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부동산 정책 같은 경우에는 이 기조에 따라서 주택시장에도 큰 영향을 줄 수가 있는데요. 어, 지금 현재 지속되고 있는, 현재 정부에서 시작되고 있는 세제와 대출 규제가 강화가 되고 있고, 뭐 이렇게 지금 지속되고 있습니다만은 내년 선거를 전후로 해서 부동산 정책에 변화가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어, 현재 지금 뭐 대출 규제라든지 세제 규제라든지 이 부분에서 뭐 좀 큰 변화가 나타날 수도 있고, 공급 정책에 있어서도 지금 뭐 도심 제, 이제 도심 위주로 갈지 아니면 시 외곽 쪽으로 해서 신도시 정책으로 갈지에 따라서 이 전체적인 이 주택시장 변화 가능성이 잠재되어 있고요. 어, 일단 뭐 그렇게 변화 가능성은 있지만 저희는 주택시장 자체는 어, 크게 이제 점진적으로 상승할 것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제 그 요인 중에 하나가 현재 미분양 자체가 굉장히 낮은 수준에 머물러 있고 분양가도 지금 분양가 관리 정책의 영향으로 투자 매력이 굉장히 높아졌기 때문에 일단 매매 시장이 정책 전, 정체가 되더라도 분양 경기는 호조가 지속될 것으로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른쪽 차트에서 보시면 누적 상승률로 저희가 본다면은 매매가 대비 분양가가 굉장히 지금 낮게 눌려 있는 것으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차이만큼 투자 매력으로 남기 때문에 분양은 계속 호조를 나타낼 것으로 저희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네, 두 번째로는 저희가 보고 있는 건 원자재 가격 상승이 과연 이 영향을 어떤 영향을 미칠지 하는 것인데요. 일단 주요 원자재인 금속 자재, 시멘트, 콘크리트 파일 가격은 굉장히 빠르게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원가 부담이 커질 수 있긴 한데 건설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연간 단위로 공급 계약을 맺고 있고 도급액 인상이라든지 설계 변경 등을 통해서 이 원자재 가격 상승분을 전가를 할 수 있으리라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점진적으로 이 원가 상승 부담은 완화될 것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요 원자재인 금속 자재, 시멘트 같은 부분은 대부분 국내에서 조달을 하고 있어서 여타 산업과 달리 이 공급망 경색에 따른 영향도 제한적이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상이었고요. 어, 네, 감사합니다.